제주시 한경면 조수리 이 차선 도로에 접하고 자연취락지구인 나대지와 밭 삼백육십이 평을 매매합니다. 전형적인 시골 마을입니다. 자연취락지구이고요. 이 차선 도로에 접하고 여기 나대지가 하나가 있고요. 나대지와 밭입니다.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지적도는 뒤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토지 삼백육십이 평을 평당 육십만 원에 매매합니다. 제주국제공항에서 출발을 하면 일주도로를 타고 자동차로 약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자연취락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취락지구이고 주변에 타운하우스가 하나 있고요. 이 차선 도로에 이렇게 빨간 선과 파란 선으로 표시된 토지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대지 한 필지와 그리고 밭 한 필지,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둘 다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이고요. 건폐율 육십 퍼센트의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의 적용을 받습니다. 다른 특별한 규제는 없고요. 가축 사육을 하지 말라 등이고요. 생태계 오 등급, 지하수 사 등급, 다른 규제는 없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잘 붙어 있고요. 아스팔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토지 거래된 가격을 보겠습니다. 비싸게 높게 매매된 것이 평당 이백오십만 원, 그리고 큰 땅이 약 천팔백 평 정도 되는 땅이 토지가 평당 칠십만 원 정도에 매매가 되었고요. 비슷한 게 이백십육 평이 육십만 원에 매매되었네요. 어, 이 땅이 평당 육십만 원에 나왔으니까, 어, 상대적으로 조금, 음, 가격이 착하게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장을 둘러보겠습니다. 마을의 이 차선 도로는 아스팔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조, 어, 조를 심어놓은 토지입니다. 참새들이 좋아하는 조이죠.
네, 전체를 네, 조밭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토지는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여기 건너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조금 더 가서이고요. 토지는 도로보다 살짝 살짝 높아 보입니다. 낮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마을이 뒤쪽으로 보이죠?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이렇게 세워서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네, 이 부분입니다. 네, 이상 취락지구이면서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조용한 청정한 마을 한경면 조수리의 대지와 전 삼백육십이 평을 평당 육십만 원에 매매합니다. 감사합니다.